안녕하세요. 복싱왕TV의 블랙불입니다. 오늘은 좀 글러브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까요? 네. 글러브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글러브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겠습니다. 전부 다 제가 사용하는 글러브입니다. 예, 스파링 할 때, 미트 칠 때, 전부 다 샌드백 칠 때 제가 전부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 글러브는 백글러브. 우리 처음에 복싱 입문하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글러브 이렇게 사용하죠. 무게는 한 4온스? 3온스? 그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백을 가볍게 칠 때 사용합니다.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 굳이 백글러브 사야 되냐, 온스 글러브 바로 사서 하면 되지 않냐, 이런 얘기들도 하시는데, 예, 맞습니다. 그 얘기도 틀린 건 아닌데, 선생님 입장에서는 백글러브를 먼저 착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knuckle 파트에 정확하게 맞출 수 있게 트레이닝도 할 수 있고요. 처음부터 온스 글러브를 착용하게 되면 무거워서 가드가 많이 내려가는 경우가 많이 발생해요. 예. 그래서 이 가벼운 백글러브를 한 3개월? 빠르신 분들은 한 2개월에서 1개월 정도 적용하시고 온스 글러브로 올라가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전 싫습니다. 온스 글러브부터 착용할래요. 그러셔도 됩니다. 근데 정확하게 복싱을 조금 많이 트레이닝하고, 다이어트 목적이 아니라 복싱을 정말 취미, 내 일상의 하나의 활력소로 하실 분들은 이렇게 백글러브부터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네. 자, 요거는 너무 유명한 글러브죠. 위닝 12온스입니다. 진짜 좋아요. 내구성도 좋고 타격감도 좋고, 이 가죽이 이 위닝은 어떤 가죽을 사용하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가죽이 전부입니다. 안에 폼 이런 게 아니라 진짜로 이 글러브는 이 가죽이 생명이에요. 예, 이 가죽이 어떤 가죽이냐에 따라 타격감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예. 요거는 인조가죽. 이건 제가 만든 브랜드의 글러브예요. 인조가죽 글러브고, 이렇게 벨크로 타입의 글러브입니다. 쓸만해요. 쓸만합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만든 글러브 12온스 모델입니다. 12온스 모델이고 레이스 타입이에요. 저는 벨크로 타입보다 레이스 타입을 엄청 선호해요. 예. 왜냐면 손목 보호도 잘 되고 손목을 너무 잘 잡아줘요. 그리고 스파링 시 벨크로에 상대방 얼굴, 내 팔뚝에 기스나는 일이 없어요. 레이스 타입을 쓰게 된다면. 그래서 레이스 타입을 많이들 쓰셨으면 좋겠어요. 귀찮더라도 트레이닝 하실 때 꼭 레이스 타입을 글러브를 많이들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위닝 14온스 글러브. 예, 제가 이제 몸무게가 지금 90kg 정도 나가는데요. 제가 한 70kg 이때 나갔을 때 착용했던 거예요. 예, 여기서 보시면 깨끗하죠. 스파링용 글러브는 스파링 이외에 별도로 쓰시는 거면 안 돼요. 예, 폼도 죽고, 이렇게 보면 글러브가 이렇게 갈라졌죠. 이 갈라짐에 상대방이 얼굴에 기스가 나요. 예, 기스가 나기 때문에 절대로 스파링용으로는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예. 아, 관장님, 무슨 소리예요? 헤드기어를 끼는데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그 안으로 헤드기어 안으로 뚫고 들어갑니다. 예, 뚫고 들어가서 얼굴에 찰과상 입히니까 샌드백용, 트레이닝용 따로, 그 다음에 스파링용 따로 이렇게 구분해 주셔야 돼요. 자, 요것도 제가 만든 샘플이었는데요. 16온스 글러브예요. 예, 요것도 스파링용. 그 다음에 자, 이거는 저희 엘복싱 글러브인데 20온스입니다. 20온스. 20온스 레이스. 제가 지금 체중이 많이 또 올라와서 지금 20온스까지 올렸어요. 예, 20온스로 지금 스파링 하고 있습니다. 예, 스파링은 저는 20온스로 합니다. 무조건 샌드백 그리고 스파링용은 따로 해주시기 바라고요. 스파링용도 이 벨크로보다는 무조건 이 레이스 타입을 사용하시길 바랄게요. 왜냐면 이 벨크로 타입에서 이 벨크로에 얼굴이 쓸려요. 그 다음에 이 팔, 어깨 이런 부분에도 다 쓸려요. 상당히 까칠까칠해요 이게. 예? 쓸린지도 모릅니다. 얼굴에도 막 쓸리고. 그래서 상처 나니까 이 레이스 타입으로, 이 레이스 타입의 글러브로 무조건 해주세요. 예. 그게 무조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12온스, 14온스, 16온스, 20온스, 뭐가 안전하다. 스파링 시 뭐가 안전하다. 이건 안전하지 않다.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스파링 시 12온스를 차든 백글러브를 차든 16온스를 차든 20온스를 차든 무조건 스파링에서는 안전한 글러브라는 건 없습니다. 예, 제가 정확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말씀드릴게요. 뭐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도 뭐 20온스 껴야 된다, 16온스, 18온스, 뭐 체중에 맞게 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안전한 글러브라는 것 자체는 없어요. 예, 글러브 자체는 내 손을 보호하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예. 자, 예를 들어서 12온스로 때리게 되면 가드를 잘 뚫고 들어와요. 예. 잘 뚫고 들어와서 더 많이 맞을 수 있습니다.
20온스를 끼게 되면 아무래도 두껍고 크기 때문에 가드 사이로 주먹은 잘 안 들어와요. 대신 클린 히트, 정확하게 주먹이 들어왔을 때 울림은 상당히 큽니다. 왜 그러냐면 맞는 면적이 엄청 크기 때문에 머리에 들어오는 데미지는 또 12온스나 14온스에 비해 엄청 커요. 대신 정확하게 들어오는 횟수는, 주먹의 횟수는 더 적어요. 예, 가드 사이를 뚫고 들어오지 못합니다. 그래서 글러브 자체라는 거는 스파링 시 안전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요. 예. 그래서 안전하게 스파링을 하고 싶으시면 헤드기어 필수, mouth guard 필수, 그 다음에 한 16온스에서 16온스 정도 글러브 필수, 그 다음에 낭심가드 필수입니다. 네, 아시겠죠? 물에 작은 돌멩이를 던지면 파장이 약해요. 근데 무거운 돌멩이를 크면 던지면 물에 보면 파장이 엄청 큽니다. 그래서 뇌에 데미지는 충격이 오는 거는 높은 글러브의 온스 글러브가 더 커요. 그래서 선수 목적으로 하시지 않으신 관원님들은, 회원님들은 스파링을 가볍게, 가벼운 스파링으로 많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 내가 만 18세 이하다. 스파링을 솔직히 약하게, 풀 스파링이라든지 이런 거는 선생님 입장으로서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아직 뇌에 자리를 잡지 않았어요. 그래서 많이 위험합니다. 솔직한 얘기로. 예. 그래서 가벼운 스파링 이외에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학생 여러분들은. 그리고 스파링 하실 때는 항상 코치님, 관장님 지도 하에 하셔야 됩니다. 지도 하에. 예. 지도 하에 하셔야 돼요. 그래야 무슨 사고가 났던 거나 아니면 흥분했을 때 말려줄 수가 있어요. 예. 그래야 큰 사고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예. 자, 오늘은 글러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해봤고요. 절대 샌드백 치던 글러브로 스파링하면 안 돼요. 아, 또 하나. 공용 글러브. 아, 아직도 지금 21세기인데 아직도 공용 글러브 쓰는 체육관들이 있어요. 절대 쓰면 안 돼요. 예. 이유는 뭐냐면 일단 공용 글러브 쓰게 되면 내 손 보호도 안 돼요. 여러 사람이 쓰다 보니까 이 안에 이 패드가 전부 다 죽어 있다고요. 예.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 손 다쳐요. 예. 내 손 무조건 다칩니다. 내 손 무조건 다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악취가 엄청 심해요. 악취가. 예. 썩은 냄새가 엄청 심해요. 이 아무리 잘 말리더라도 이 손가락 이 끝부분 여기에서 냄새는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예. 빠지지 않아요. 그래서 절대 공용 글러브 끼면 안 돼요.
내가 쓰던 <laughs> 마스크, 예? 그거 남이 쓰겠습니까? 남이 쓰던 마스크 쓰라 그러면 쓰겠어요? 똑같습니다. 손에는 뭐 대장균, 식중독을 유발하는 세균들이 엄청 많아요. 예. 그래서 절대로 쓰시면 안 돼요. 그리고 깨끗하게 글러브를 사용하려고 하시면 핸드 랩 자주 빠세요. 제발. 예. 막 핸드 랩 하나 갖다가 막 일주일씩 쓰고 그러신데 그 핸드 랩의 악취, 그러니까 글러브에 고스란히 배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핸드 랩 자주 빨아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당부 드리고 싶은 거는 절대로 샌드백 글러브하고 스파링 글러브는 따로 써라. 그리고 또 하나, 공용 글러브는 절대 안 된다. 개인 글러브를 무조건 착용해라. 그리고 스파링 시 이런 벨크로 타입의 글러브보단 레이스 타입의 글러브를 써서 상대방과 나의 찰과상, 이 벨크로의 마찰로 인한 찰과상 예방하고 내 손목도 더 잘 잡을 수 있는 글러브를 써라. 그리고 세상에 안전한 글러브는 없다는 겁니다. 안전한 스파링을 하기 위해서는 열심히 기본기 연습 많이 하시고 이렇게 내가 상대방을 좀 배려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레벨까지 올라오시면 가볍고 안전하게 스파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글러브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봤고요. 다음에는 헤드기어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게요. 헤드기어. 헤드기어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